그거 내가 오늘 서산에서 답변을 해놨는데
예.
물어보세요. 말하지 말고 물어봐. 자치경찰 어떠냐고 나한테 똑같은 질문했어.
예.
자치경찰에 대해서. 내가 되물었어. 당신이 아는 자치경찰을 나한테 좀 설명 좀 해줘봐라. 모른다는 거야. 너한테 닥친 일을 네가 모르는데 내가 왜 알려줘야 되냐. 그 내가 알아야 될 일이냐, 네가 알아야 될 일이냐. 우리 <laughs> 경찰의 높은 양반들 엄청나게 착각하고 있는 거였어. 지 인생 살아가는 지 행로를 결정하는데 저도 모르는 놈을 내가 어떻게 가르쳐주냐. 수사구조 개혁이 뭔지, 수사구조 개혁이 되면 뭔 일이 어떻게 바뀌고 내 임무와 역할이 뭐가 바뀌는지 누구 입으로 복창을 해야 돼?
당사자.
현장 수사관이 복창을 해야지. 그러니까 복창할 수 있는지를 점검해야지. 뭔 교육을 시켜. 그러니까 우리는 진단을 안 해요. 진단을. 현실 진단을. 요건 나와 있잖아. 그게 완벽하든 완벽하지 않든 우리가 수사구조 개혁을 하기 위해서 인권보호장치 뭐 이런 건 요거 다 나와 있잖아. 요 내용을 네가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어야 실행을 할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다. 예.
인식도 못하고 있는데 뭔 실행을 하냐. 그러면 이 내용을 전부 다 알아야 되는 건 누가 알아야 돼? 수사관 개개인이 다 알아야 돼. 근데 우리는 위에 놈들만 가지고 뭐라 그래. 내가 안다고 그 현장을 내가 어떻게 해줄 거냐? 그 현장에 맞닥뜨리는 자가 누구요?
본인들.
그 오늘 국민청원 들어온 거 있지?
예.
그러면 저걸 해명해야 될 자가 누구요?
당사자.
그 당사자잖아.
예.
당사자가 어떤 근거에 의해서, 나는 어떤 법적 근거에 의해서, 어떤 생각으로, 왜 그렇게 했는지 육하원칙에 의해서 정확하게 소명해야지. 근데 그것도 내가 책임을 면하려고 소명해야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한 그 당시에 정확한 그걸로 해명하고 그 당시에 내가 판단했던 부분에 지금 이쪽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비춰보니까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은 내가 요 규정에 따라서 했지만 요런 부분, 요런 부분들은 바르게 잡지 못한 부분들이 있더라. 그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떻더라. 내 언어로 내가 얘기를 해야 그 사람이 책임지지. 그거를 경찰서장이, 경찰서 수사과장이, 아니면 지방청 청장이, 지방청 수사과장이 그것을 대변할 일이냐고. 근데 이거를 청장이 사과를 해요. 예를 들면 청장이 어떤 부분을 어떻게 사과할 거냐는 거예요. 내가 사과할 수 있어요. 내가 사과하는 것은 우리 직원들을 바르게 교육시키지 못해서 당신에게 아픔이 갈 수 있도록끔 행동하게 한 부분 내가 사죄합니다. 그 사실관계가 어떠하든 사실관계에 관계없이 당신이 아프다고 하는 부분은 내가 우리 경찰이 존재하는 존재 이유에 비추어 봤을 때 잘못된 거기 때문에 사과합니다라는 거야. 내용이 달라요. 내가 사과할 걸 내가 사과해야지. 그지? 그 사람 걸 끌고 와서 내가 사과할 일은 아니란 말이야. 이게 좀 옆으로 새긴 했는데 같이 연결돼 있는 거야, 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우리 수사구조 개혁이라든지 자치경찰제, 현장 경찰관들이 누군가한테 묻는단 말이야. 누구한테 제일 먼저 묻겠어요? 직근 상급자나 동료 선배들한테 묻겠지. 선배들이 이 얘기 해줘야 되는 거야. 직근 상급자가 이 얘기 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직근 상급자가 계장이나 과장한테 와서 또 묻겠지. 아니면 얘기를 하겠지. 어? 우리 직원들이 자꾸 이걸 이렇게 묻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응? 이렇게 묻길래 자치경찰 가면 큰일 난다고 얘기했습니다. 아니면 국가경찰보다 자치경찰이 낫다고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할 거 아니냐고. 그러면 너는 왜 그렇게 얘기했느냐? 너는 지금 자치경찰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내가 그 내용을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 몰라도 돼. 그 질문은 할 수 있잖아. 그지? 내가 그 질문을 해놨으니까. 그리고 너 저 3일 있다 다시 와. 다시 와서 나한테 얘기해. 그러려면 이제 내가 그때부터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왜? 그놈이 와서 바르게 얘기하는지 안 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내 공부해야 돼. 이 과정에서 공부가 켜켜이 다 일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과장들이 그렇게 해서 내가 명가를 줬어. 그렇게 하고 나서는 나한테 와서 3일 뒤에 그거 나한테 발표해봐. 그러면 내가 그 내용 3일 동안 공부하고 있어야 돼, 안 하고 있어야 돼?
공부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켜켜이 다 그거 내용을 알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 과정 속에서 아, 청장은 또 역할이 이런 데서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응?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또 와서 들어보고 또 질문해주고. 이러면 이게 얼마나 걸릴 것 같아? 우리 전 경찰이 이런 것들을 인식하는데 한 달이 걸려, 두 달이 걸려. 응? 보름이면 되는 거요. 보름도 안 걸려. 그 내용이 뭐 우리가 하고 있는 거하고 뭐 전혀 동떨어져? 이거를 지금 같은 상태로 가면 우리 수사구조 개혁한다는 게 20년 아니야? 20년 동안 이 내용이 뭐 얼마나 바뀌었어? 우리가 요구하고 주장하는 내용이 뭐 얼마나 바뀌었냐고. 자치경찰 20년 된 거 아니야? 어찌 20년 동안 하나도 모르냐고. 그 알아야 될 자들이 절단 아니야? 그러니까 나한테 방법을 물었으니까, 응?
예, 예,
가르칠라 하지 말고 물어서 들어.
예,
녹음해와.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 녹음 틀어줘. 너희들 다르냐? 그렇게 해서 전체 거 다 할 것도 없어. 각 서별로 제일 잘하는 대표자들 오라 그래.
예,
그 대표자들 각자 다 발표하라 그래. 어? 그리고 그 발표하라고 한 내용을 여기서 잘 아는 사람이 조목조목 보완해줘. 어? 그리고 그것을 교과서로 가지고 경찰서에 가서 각자 전부 다 각 파트별로 그런 식으로 해서 녹음해오라 그래. 그래서 그거 점검해. 그러면 부장까지 있으니까 총경부까지는 다 그렇게 점검이 되잖아. 그지?
예.
총경 이상은 내가 점검하면 되고 양 부장은 내가 점검하면 되잖아. 그럼 충남청은 그냥 해결되는 거야. 오래 걸릴 거 없어요. 길게 주면 한 달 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개별 진단을 하라니까. 개별 진단. 그 지방청에서는 그 표본을 모아서 개별적으로 다 물으라니까.
개별 진단을 해서 개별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인식하게 하라니까.
예.
그러니까 한 군데에서 모이면 오염될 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가서 출장 가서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도 한 달이면 충분해. 어떤 걸 기준으로? 기존에 우리 경찰청에서 나온 안을 기준으로. 그치? 어렵지 않아.
예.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예.
그런 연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윗사람이 얘기하면 아랫사람이 자동으로 알아듣고 자동으로 하는 줄 알아. 얼마나 이렇게 긍정적이요. 어? 그렇죠?
너무 긍정적이죠. <laughs>
내가 너무 비관적인가? <laughs> 그 정도 하면 되겠지, 그건?
예.